엄청 많은데 몇 가지만 하자고요. 자, 한국비엔씨 코로나 치료제 이슈로 인해서 지금 오늘 상가 갔는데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국전약품 지금 올라갔다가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빠지고 내려오는 과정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힘이 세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선에서는 2일선만 갖고 대응해서 싸우시고요. 2일. 셀리버리 같은 경우 자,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지속적으로 내려왔죠. 그래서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라고 보시고요. 매집을 하기 위해서 지금 조금 들어올리는 모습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진매트릭스 얘기 드렸고요. 에이비온도 역시 마찬가지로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직까지는 매집하기 올린다면 매집하기 올리기 때문에 높이는 못 가요. 자, 200일선 근처 11,000원대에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하자고요. 손절가는 여기로 잡고요. 앞에 저점 6,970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200일선에서 체크한다. 자, 한국파마 신규 상장 하고 나서 한번 들어올렸다가 지금 빠졌는데 얘도 매집하기 위해서 올리는 거지 본격적인 상승이라 볼 수는 없어요. 자, 일단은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자, 손절가는 20,700원을 잡으시고요. 5일선 갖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요 정도만, 코로나 관련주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오후장에 다시 한번 체크해 줄게요. 오후장에는 오늘 체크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오늘 없구나. 오후장에 참 오전만 하니까. 자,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자, 수고들 하셨고요. 자, 오전 시황 설명 드렸습니다. 코로나와 원숭이두창 제약바이오 관련주들 중에서 두 가지 센터 조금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 시장 대응 다 잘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요. 자, 11시 10분이네. 밥을 시켜야 되겠다. 밥 좀 시키고 올게요. 자, 삼성중공업 안티 그만 좀 해.